마르다? 그냥 바쁜 언니 아니야. 집안일, 손님 맞이 다 자기가 나서서 해. 가족이 부탁 안 해도 이건 내가 해야 돼. 라고 생각하는 사람. 그게 사랑이라고 믿었으니까. 사랑을 도와주는 일로만 배운 사람 있잖아? 마르다가 딱 그랬어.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어. 마르다야, 너가 너무 많은 일로 염려하고 있구나. 그 말은 이제 좀 쉬어도 돼. 였어. 완벽해지려는 마음 밑엔 나 괜찮지? 하고 묻는 외로움이 숨어 있어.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속삭였어. 괜찮아. 이제 애쓰지 않아도 돼. 내가 안 하면 누가 해? 이게 마르다의 무의식 속 자동 대사였지. 늘 다른 사람 챙기느라 자기 감정은 맨 끝으로 밀렸어. 마르다는 사랑을 일로 증명했지만 예수님은 쉼으로 증명하라 하셨어. 그분은 이렇게 말한 거야. 일보다 네 마음이 더 중요해. 진짜 관계는 역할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지는 거래. 다 해냈는데 아무도 고마워 안 해주면 어때? 그건 사랑이 아니라 기대 중독이야. 심리학자들은 말하지. 착한아이콤플렉스는 남의 인정 없이는 자기 존재를 못 느끼는 아픔이라고. 사실 마르다는 믿음이 있었어. 단지 자기 자신을 믿지 못했던 거야. 예수님은 그녀에게 말했어. 너 괜찮아. 이미 충분해. 하나님은 우리의 성과보다 마음의 진심을 더 보신대. 혹시 너도 그래? 늘 바쁘고 쉬면 불안하고 누가 알아봐줘야 안심되는 사람? 그럼 너도 완벽에 따를지 몰라. 어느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. 복음은 인간이 쓸모를 증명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받음을 회복하는 이야기다. 예수님은 일 잘하는 사람보다 있는 그대로의 너를 사랑하신대.